자, 우리 두 주먹 불끈 쥐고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시다. 아멘. 혹시라도 앞뒤 좌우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에 아, 안 나오셨네, 왜 안 오셨을까 하면 관심도 좀 가지시고 전화도 좀 해보시고, 예, 그렇게 서로서로 우리 교제하고 또 친교하는 우리 원리교회가 더욱더 사랑이 넘쳐나는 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 교회가 지금 우리 사도행전을 우리 이천이십사 년 동안 계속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어, 사도행전의 말씀은 어, 누가가 기록했다고요? 네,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는데 이 기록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드시고 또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이 천국에 대한 말씀을 가르쳐 주신데 도저히 영문을 몰랐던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들이 그제서야 깨닫게 되어졌을 때, 할렐루야, 그들이 깨닫고 난 뒤의 삶, 정말 성령을 받고 난 뒤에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 누가가 너무나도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이 기록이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또 다시 겁먹은 사람처럼, 두려움이 많은 사람처럼 다시 뿔뿔이 흩어졌는가? 그 박해가 계속해서 그들 가운데에 임하였는데 예수님을 죽인 저들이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죽이려고 계속해서 찾아 그들을 찾아 헤맸는데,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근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뭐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돌아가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돌아가지 말라. 고향으로 돌아가지 말고 거기 예루살렘에 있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뭐 하라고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무엇인지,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하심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천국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영생함을 얻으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기다려 주십니까?
오늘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정말 죽음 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속에 영원한 축복의 삶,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과 춤을 추며 어린아이와 사자와 뛰어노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을 여러분 꿈꾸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이 땅 가운데에서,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땅의 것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교회를 나오는 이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에 되어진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그 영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대림절 동안 외우라고 한 말씀이 있잖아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의미를 잘 생각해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땅에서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 이게 무엇입니까? 구원을 받은 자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구원을 받은 자와 구원을 받지 못한 자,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 오늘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이에 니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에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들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여러분, 이게 세상이에요. 이게 세상이라고요. 이쪽 파가 있고 또 이쪽 파가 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분단되고 나누어지죠. 오늘날의 이 시대 가운데도 얼마나 많은 분단이 있는지 몰라요. 분단이.
평화의 나라, 하나님이 만드시는 이 평화의 나라는 이러한 분단을 깨치고 오늘 우리 서로가 함께 교제하고 서로 함께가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하나님은 지금도 원하고 계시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행해야 할 것은 나아가서 전할 소식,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서. 그래서 예수님은 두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의 길이 두 갈래의 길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뿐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고 또 예수님이 꼭 기다려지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지도가 있나요? 아, 이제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저쪽 어, 오른쪽 끝에 이 안디옥이라는 어, 실루기아에서 지금 이렇게 구브로라는 이 섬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구브로라는 섬에 가서 이제 에, 황제가 있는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기서 누굴 만나요? 바보라는 곳에 가서 누구를 만나요? 바 예수를 만나잖아요. 바라는 게 무슨 뜻이라고요? 에? 바가 아들이잖아, 아들. 누가 얘기했어요? 김선명 혼자 알고 있네요. <laughs> 바가 예, 아들이 아들. 예수는 구원자예요, 구원자. 그러니까 바 예수가 무슨 뜻이라고요? 구원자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구원자의 아들. 구원자의 아들로서 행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증거하고 전파하고 죽어가는 영혼들 살리고 예수 믿게 하고. 할렐루야. 아멘. 네. 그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 잘 들으십시오. 설교 졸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예. 오늘 집중해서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오늘 우리들의 삶에 평안이 있습니다. 이것을 전하는 게 구원자의 아들로서의 삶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지금 이 바 예수는 그러지 못했잖아요. 그러니 눈이 멀었어요. 안개처럼 눈이 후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데, 여러분, 바울과 이 바나바가요, 이러한 바 예수 같은 사람들을 또 만나면 어떡하지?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다시 다시 저기 실루기아 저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도 이에 니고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이 부분을요 새 번역 성경으로 새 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예, 기록이 됩니다. 바나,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뭐하죠? 함께. 이 함께라는 것을 새 번역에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함께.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전과 마찬가지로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는 거예요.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무엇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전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들이 두려움에 떨고 겁을 먹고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진전할 수 없습니다 하고 나아가지 못한다면 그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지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로 갔습니까? 그들이 계속해서 배를 타고요 다시 돌아온 게 아니에요. 아유, 저 유럽 쪽으로 가면 갈수록 코 오똑한 저 유럽 사람들이 우리를 멸시하고 무시하면 어떡하나 겁을 먹은 게 아닙니다. 두려워한 게 아닙니다. 돌아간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뭐 하겠다는 거예요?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간 곳이 저 위쪽에 비시디아라는 안디옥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바나바와 바울의 역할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우리 지난 시간에 얼마나 멋있는 설교 기억하시죠? 얼마나 멋있는 설교를 했습니까? 저는 그 설교만 삼백육십오 일 달달달달달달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듣기만 해도 오늘 우리들의 삶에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멋진 설교잖아요. 그 설교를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도 또 박해하는 자들이 있었다고요. 또 그럼 또 그들이 겁을 먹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찬가지로 여전히 이전과 같이 그들이 간 곳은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지금 이 절 말씀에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그래서 야, 저들은 저들은 믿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악감을 품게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 절 말씀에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다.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럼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요, 육 절 말씀에 그들이 알고, 그들이 뭐 했다고요?
알고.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이 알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알 방법이 없어요. 할렐루야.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적인 비밀을 우리에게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 나가야 할 것, 이전과 마찬가지로 해 나가야 할 것이 무엇이냐? 칠 절 말씀에 거기서 뭐하니라? 복음을 전하니라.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 다시 한번 교회를 정의하며 나아갈 때, 교회는 무엇을 하는 것인가? 내가 교회를 왜 다니는가? 내가 왜 그리스도인인가? 여러분, 그 영적인 의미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도 두 마음이 있어요. 두 마음이. 그래서 오늘 시편 칠십삼 편 우리 한번 말씀을 펴보실까요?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아삽의 시인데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청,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지금 이 아삽은요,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아삽이 거의 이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질 뻔하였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악인의 형통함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했고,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았고, 그런데 오늘 우리들의 삶을 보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들의 삶은 그렇지가 않다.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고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해도 별로 내 삶이 달라지는 것 같지 아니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오늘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 드는 생각, 이전과 같지 않은 생각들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훼방하고 우리를 넘어뜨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아삽은요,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가 뭐예요? 마지막 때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이 마지막 때가 되어야, 그때 들어갈 때가 되어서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 보았다는 거예요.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미끄러운 곳에. 예, 미끄러운 곳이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설 수 없는 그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십구 절 말씀에 그들이 어찌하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멀쩡했던 사람인데 그런데 갑자기 황폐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의 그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들은요, 이전과 같이 이전과 같이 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전과 같이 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전과 같이 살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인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은 늘 이전과 같이 죄의 삶에 반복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전과 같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오늘도 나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는 은혜의 자리에 서서 늘 언제나 주님을 예배해야지. 이번 일 년도 내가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나의 삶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품 안에 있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이전과 같이 복에 복을 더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이전과 같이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 때가 되어지지 않았을 뿐이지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힘을 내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어지는 삶이 되어질 때 점점 우리들의 때는요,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울과 이 바나바는요, 지금 이 유대인들에게 행하였던 놀라운 기적을 보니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그 주먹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디 가서든지 주님의 복음을 확실하게 전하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는 이 말씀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며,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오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목숨을 주기 위한 이라는 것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 예수님은 우리의 살 길이 되어지신다고, 오늘 우리들의 율법의 완성이 되어지신다는 그 새로운 우리들의 축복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그들이 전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고 사람들이 많이 나를 따라주려고 할 때, 그때 오늘 우리들에게 틈이 생겨요. 그 틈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교만해질 수도 있고 낙심되어질 수 있고 넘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루스드라에, 오늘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여러분 뭐를 봤다고요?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 여기서 구원은요, 이 자가 그 병에서 고침받을 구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걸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물질을 부어주셔서 그 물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만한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 부어주셔요. 할렐루야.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건강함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 그 믿음 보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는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십 절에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할렐루야. 구원함을 받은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의 사람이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지금 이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이거 의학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렵잖아요. 힘이 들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했더니 그들의 모든 지식을 다 동원해서 생각한 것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이 섬기는 신, 그들이 섬기는 신이 뭔가? 십이 절 말씀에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제우스와 헤르메스, 땅에 비를 주는 사람, 땅에 그 햇빛을 주는 사람, 뭐 이런 이런 신으로서 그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신, 우리의 것을 해결해 줬으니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줬기 때문에 그들을 신으로 오늘 우리들 가운데에 왔다라고 여기며 그들에게 제물을 바쳐 숭배하려고 했다라는 거죠.
주머니 두둑히 채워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요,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십오 절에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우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야 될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영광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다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먹기를, 뭐 하기를요? 마음 먹기를, 내가 이전과 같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내가 소망하며 다시 회복의 길에 서서 기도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외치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려고 마음 먹고 굳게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서 이렇게 놀라운 일, 누군가가 바라볼 때는 저 사람 신이 아닌가 할 정도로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그렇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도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이천이십사 년을 이제 마무리하고 결산하는 이 당회를 앞두고 계속해서 기도하는데, 정말 우리 원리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정말 수고 다 하였다 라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할렐루야. 여러분 스스로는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내가 좀 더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귀히 쓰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실 거라는 믿음의 확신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한 성정 가운데 임하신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마음의 기쁨과 평화와 감사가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이 교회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하여서도 지금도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 받기를 원했기에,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고 외쳤기에 내 마음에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했기에 하나님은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며 이전과 같이 행하였고, 또 이천이십오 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달려갈 그 믿음의 자리 가운데에도 이전과 같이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